리로이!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
여러분들, 그럼 잠깐만. 엄마한테 육개장 컵라면을 사달라 했는데 이거 내가 생각하는 육개장 아니지. 이거 이거 우리가 아는 그 달팽이 어묵 들어간 육개장 아니지. 이거 진짜 육개장 같은데? 아! <laughs> 어, 엄마가 큰 거랑 작은 게 있대. 아니야, 이거 라면이야. 근데 이것도. 아니, 엄마한테 말한 거 아니야. 시청자한테 말. 시청자가 이거 아니래? 종류가 두 개 있는데 어떻게 육개장을 말하는 거야? 작은 게 난 작은 게 있어. 그것도 엄마. 아니 괜찮아 엄마. 기다. 아니 먹으면 되지. 아니 그게 아니라 웃겨서 먹을만 하대. 잠깐만. 아, 여기서 찾지 말고 에, 여기서 찾아야겠네요. 영상이 잘릴 수 있으니까. 어. 아, 육개장 사발면 이거 농심 거구나. <laughs> 아, 오뚜기한테 녹았네. 아, 요새 가뚜기니까 괜찮겠지 뭐. 음. 그래, 육개장 작은 컵이 더 맛있어서 엄마한테 작은 컵 사달라 했어. 저게 작은 컵이야. <laughs> 저것도 작은 컵이라고. 오뚜기한테 당했어. 자코님 천원 감사합니다.
여기는 미국 땅. 나는 한국 사람. 우리 입맛은 역시 육개장 사발면이다.
그렇지.
육개장 사발면.
육개장 사발면. 아, 생각을 못했어. 아, 골 때리네. 안 잡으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잡을게. 테일도 라스베가스 가서 육개장 먹자. 저는 플레이오프를 못 가는 그 허점 나부랭이기 때문에 없습니다.
성문을 지켜라! 내게로!
교환값은 다행히 좋네요.
이거 불 안 꺼지나? 음, 잠깐만. 야, 이거 골 때린다. 역시 테일이 생각하는 건 시청자들 뿐이라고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그 깊은 생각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. 꼭.
이러면 어떨까? 시간은 기다리지 않아.
<clears throat> 직방강타. 전격각 나오나? 안 나오네요. 난 언제쯤 전투경로 쓸 수 있지? 불을 붙여! 상대 핸드가 거의 말라간다. 이 덱 승리 플랜? 상대 핸드 다 말라게 해가지고 죽이는 게 탈진전사의 승리 플랜이지. 어, 탈전인데 승리 플랜이 뭐가 있겠어. 아마추어같이 왜 그러시나. 우리는 아마추어 맞아. 미, 미안. <laughs> 내가 또 선 넘었네. 미, 미안해. 내가, 내, 내, 내가 선 넘어버렸어. 고, 고맵네. 음, 이거를 삼 일을 덜하고 때리고 때리고 나온 걸로 또 때리는 게 더 이득인 것 같거든요. 음...
그렇다면 마법 무효화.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.
다른 루트로 갈게. 완전히. <clears throat> 테일님 덤벼라 넣어가지고 무한방어도 노려보는 건 어때요?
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자.
덤벼라 야생 아니야? 야생 아니었나?
기억이 안 나네. 덤벼라 야생이었던 것 같았는데. 아, 어랑기야? 덤벼라를 주고 무한방어도 노린다. 저는 그거 요새 같은 데에서는 좀 힘들 것 같아. 어... 왜냐면은 마린이 있으면 방막으로도 그게 되거든요. 그럴 필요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
접근 거부.
자자, 착하지 얘들아?
잠깐만.
배치 임무 확인.
어, 상상도 못하는 원턴킬 나올 수 있지. 특히 사제 만났을 때. 아, 사제 만났을 때가 제일 난감해. 덤벼라 쓰는 게. 한 턴에 백 딜 넘게 날아올 수 있어. <laughs> 그래서 별로라고 생각해요.
도망쳐!
이거나 받아라.
아직은 때가 아니야. 난투를 털어야 될 것 같은데, 저 멍서스가 가져온 게 리치왕의 죽음의 소나기였으면 좋겠어요. 이 자식 봐라.
하가 거의 없어.
이 짓을 두 번 한다고?
도망쳐! 영이었어.
아니, 난투는 그냥 터는 게 목적이었어서 괜찮아. 썩 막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지만 어, 난투를 털어야 했으니까 어, 납득 정도는 해줄 수 있어요. 납득만. 어떻게 저기서 저게 나올 수가 있죠? 이게 게임입니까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음... 멍서스 은신을 풀려나? 그걸 모르겠네.
이걸 또 생흡을 찾고 있네. 나는 저놈이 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박사분보다 저놈이 훨씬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박사분 vs 렉사를 하면은 저쪽이 한 열 배 정도 더 적폐 아니야? 얘가 물론 영능을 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었으면 얘도 적폐 맞거든? 랜덤이어서 난 얘가 훨씬 적폐인 것 같아.
하나는 모두를 위하여, 모두는 날 위하여.
하나는 모두를 위하여, 모두는 날 위하여. 허허. 과연 뭐, 얼마나 대단한 거 주려나? 근데 얘도 사기는 맞아. 어, 속공이란 속공부여 자체가 너무 좋아요, 오비. 아, 그건 맞아. 맞는데 얘가 있어서 아직은 얘를 욕할 입장은 아닌 것 같아. 어, 얘가 좋냐 하가사가 좋냐 하면은 또 애매해지잖아. 어. 근데 렉사르가 좋냐 하가사가 좋냐 박사붐이 좋냐 하면은 일 초 컷이야. 어, 만장일치급 거의.
하나는 모두를 위하여, 모두는 날 위하여.
테일님 친성캐 받으시나요? 친성캐 지금 거 끝나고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친추 주세요. 아이고 속공 생륵 킬 겁나 하네. 예요. 이거 출정이지. 아, 이 망순이지. 아, 얘 먼저 쓰면 안 됐는데. 보물 이제 찾으러 갈 거야. 두 장 한 번에 찾을 거야.
판다 짱이니, 판다 짱님이니까 에이핑크 짱 맞겠죠? 이 자식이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해먹는다고? 용서가 안 되는걸. 두 개 다 손패 채우는 거라고요? 아이, 그런 확률 줄이려고 마린 넣는데. 음. 별로 안 좋네요. 상치님 어서오세요. 네, 출정에게 잔사 상태에서 망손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고민한 거예요. 일단 핸들을 내가 어느 정도 털어야 돼.
카드가 거의 없어.
일단 이건 확정인 것 같고요. 얘도 필요 없잖아 나 지금. 이것도 다 털고 얘랑 얘만 넣고 해도 될 것 같은데? 아니, 술잔이 술잔을 가져오면 어떡하냐? 나 그게 제일 걸려 항상. <laughs> 아니 술잔이 술잔을 가져왔을 때 난 대체 어떻게 해야 돼?
진짜 카드가 없어. 이거나 받아라.
얘네 털고 넣던 거 합시다. 저거 역겨운 거 봐. 어우, 토 나와. <clears throat> 이제 넣겠습니다. 이거, 이거, 이걸 넣을지 그거 정도는 고민해볼 만한 것 같은데. 이걸 하고 얘를, 얘도 넣어버릴까 그냥? 얘 넣으면 안전, 안정권이긴 한데 얘네 둘 넣으면 확실한 제압기여서 솔직히 이성적으로 하면은 넣는 게 맞아. 박사부위 적폐인가요? 죽사르가 적폐인가요? 죽사르가 적폐입니다. 저러는 거 저거 보세요. 예?
원시적이군.
아, 술잔 못 쓰겠다. 여러분들의 고민을 단방에 해결해줬어. 무조건 얘가 적폐야. 얘가 은신 코뿔소 꼈을 때 어떤 느낌인 줄 알아? 죽이고 싶어. 그냥 적이라고 생각하세요. <coughs> 아 참나. 가지가지 한다. 아, 게임 겁나 길어지겠네. 아, 이 게임 모르겠다. 망손 뽑아도 안 돼서. 이거 만약에 방밀 나오면 그냥 이거 하고, 아, 그 뭐냐, 방밀 안 나오면은 망손, 아, 망손 뽑으면은 방밀 이거 복사할 거야. 저 생흡 테러닥스 때문에 안 돼. 그래서 다 밀어버릴 거야. 그냥 빠방빵 밀고 그냥 망손으로 넣어버릴 거야. 그래갖고 방밀만 놓고 방밀 가고 겁나 불려서 게임할 거야. 지금 잡아야 될지 말지 고민하죠. 고민이 될 만은 해? 근데 잡는 게 낫지 않나? 저 질풍이 어 저런 것 때문에.
어이없어.
젠장, 카드가 없어.
일로 와. 해보자고. 누구 방밀이 제압기가 맞나? 덤벼봐. 나도 어쩔 수 없어. 너가 이렇게 나온 이상. 나도 톨린의 술잔 가지고 너를 정의 구현할 수밖에 없다고. 귀엽네. <clears throat> 덤벼라. 아직 야생 안 갔대요. 덤벼라 애송이! 방패 한번 밀려봐라! 아, 방어도 좀 많이 좀 깎지. 그럼 여기다 방밀 치고 때렸잖아. 아깝게 시리. 이야, 지겠는데. 질 것 같아. 아직 술잔 남은 거 알지? 친구야. 난 너가 꼭 한 방에 나를 때릴 수 있으면 좋겠어.
청소 진행.
알았지? 꼭 한 방에 날 때려야 돼. 이게 게임이냐는 이쪽 대상으로 하는 말이죠, 여러분들. <coughs> 누가 봐도 저쪽이 적폐 아닙니까? 지금 이렇게 사기를 쳤는데도 살아있는 저쪽이 적폐죠. <laughs>
카드가 거의 없어.
저는 운빨에 운빨을 더했다 치지만 저쪽은 뭔데 아직도 살아있는 거예요. 응가해버렸네. 응가해버렸네라고 하는 것 같아. 음. 빨리 테라닥스로 힐 또 하세요. 계속 힐하고 계속 방밀로 밀고. 어. 그거 아시죠? 이제 더 이상 광포한 경로는 덱이 없다는 거. 딱 보니까 어? 핸드의 주인의 부름 있고 어? 나머지 두 개 뭘까? 추적도 쓰려나? 추적 쓴다면 추적 같은 거 있을 텐데.
열두 시는 그냥 적폐인 거고 여섯 시는 그냥 하는 거 보니 토스 올리는 거고.
이 토 쏠리는 게 나의 탓은 아니잖아. 그쵸? <clears throat> 아, 메카툰 나오면 너무 좋겠다. 패배를 인정하고 나갈 텐데. 패배할 수가 없으니까 너무 힘드네요. 힘든 거 같지? 나도 힘든 거 같았거든? 근데 또 이거 영 패야. 지금 전적이 육 승 영 패야 이제. 어. <clears throat> 봐봐. 저, 저 적폐력을 보라고, 적폐력. 리로이! <laughs> 이게 덱이지. <laughs> 이게 덱이지.